어디 보자. 오늘 스킨이 6개구나. 와, 대박이야. 롤의 아이콘 자기 거 나온 걸로 나중에 이렇게 하면은 대박이겠다. 야, 이러면은 정글은 피오라나 카밀이 가야 되는데 피오라 top, 정글 카밀, 미드 이렐 혹은 르블랑. 와, 일러스트 짱 이쁘다 이거. 확대돼서 보니까 짱 이쁘네. 근데 되게 뭔가 컨셉 확실하다. SKT 거 제일 처음에였나? 주유소 나왔을 때 진짜 깼는데 지금은 진짜 많이 이뻐졌어. 우리 기아 모션 한번 보자 같이. 동시에 셋, 둘, 하나. 짠. 이걸 누가 늦어버렸죠? 이번 여기 컨셉은 날개인가 보네, 날개. 님들 그리고 상대 투강타 여기 확인 좀. 점멸 잘 봤습니다. 뭐야, 저 친구 체력이 왜 저래? 이거 무조건 집 가야 돼. 그리고 베이가 점멸 없으니까 여차하면 죽여버리면 되고 내가 먹는다. 카밀 피 갈리고 나발이고 이거 속도가 느려진 게 좀 불편하다. 이거 스턴만 걸려도 참 좋았을 텐데. 왜 정글몹한테 안 걸리게 하는 건 좀 에바인 것 같아.
옳은 길을 택한다.
여기 바이.
인간 생각은 인내심을
뭐야. 샥샥! 그래도 카밀인데 너무 얕봤다. 초중반 근데 교전에서 카밀이 이거 패시브라 해야 되나? 이거 때문에 지기 어려워. 154. 엄청 많잖아. 충신이야. 잘 싸워 이긴 거지. 야, 이거 이 스킬이 진짜 멋있다. 근데 이 스킬이 쓸 때 날개 피는 것 때문에 멋있다. 어, 왜 여기 있어? 해볼까?
다 보여. 또
아니야, 이지가 너무 풀 컨디션이다.
이건 그냥 내 직업이야.
이지가 너무 프리 딜이었어. 감히 상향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요즘 이제 아무무 이런 거도 다시 겁나 센 듯한 느낌인데 안정도 너무 떨어져. 요즘 좋은 정글 특은 바이게 싸우면 강하냐 안 강하냐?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유, leash 감사합니다 장인님. <laughs> 야, 얘 강타야, 강타! <laughs> 아, 저거 1350이 한 번에 날아가는데 어떻게 뺏어? 일로와. 어제 뭐야, 괜찮아. 라칸 있다. 3대2야. 조넨테! 아! 아! 아, 왜 여기 있는 거야? 미치겠네. 야, 누노 있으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때론 흉.
아, 좀 씹혔어. 2로 페이크 먼저 한번 넣을걸. 너무 건방졌어. 너무 건방져서 죽어야지. 나이스! 밀어버리자 이거 내가. 팡팡. 우리 IG의 기운을 받아 이겨서 끝내자. 아니면 전령 지금 노려봐도 될 것 같은데.
어떤 무기를 쓰는진 상관없어. 어떻게 쓰는지 평가받는 거야.
느려져라! 어우! 나는 무려 직공이라고. 3,400원. 가엔? 너무 대회야. 일단 3일째 가자. 이즈리얼 1death. 해치워. 뿅. 뭐야, 이쪽까지 밀었어? 야, poking 너무 좋다 저쪽에. 일단 빠져 한번. 나 없이 싸우면 좀 그런데. 가엔 가져왔지롱. 신났잖아. 저도요. 슬로우 얼었음. 맞다! 안돼! 빵야에 죽네. 좋아요. 나이스. 턴. 한 번 더 Q. 아이고, 터졌다. 갑분싸 했는데 이거? 제발 죽여! 할 수 있어! 이런, 내 차례인가. 던졌! <laughs> 나이스. 똥꼬 좀 찌르지. 물렁물렁한데 이제. 아이쿠.
야! 왜 이리 털려 우리! <laughs> 우리 뭉쳐서 다시 한번 해보자. 님! 나도 죽음 이러면. New challenger 가라! 피오라 살았다, 피오라 살았다! 해야돼, 해야돼, 해야돼! 찔러, 찔러, 찔러! 야, 디그 피 어디 갔어? <laughs> 졌다. 한 번 더 하실? 으아! Top 누구야? 하수, 야세기? 사세기? 내가 더 아프게 찌르자. 무대 때리고 안 맞고 옆구리? 피오라 너무 재밌다. 정글 하는 거 좋아하는데 피오라는 이소마 때문에 top에서 하는 거 좋음. 한처럼 멋있게 피했어야 되는데. 오! 바로 안 썼어. 응수 타이밍 예상하고 할 줄 아는 과학인 건가. 나 이걸 안 터트리면은 쿨 타임이 상당히 길구나, Q가. 그렇지! 솔킬. 라인 홀딩 하려고 별짓을 한다. 또 이러네. 장막 그냥 아무 때나 쓰는구나. 피오라랑 쓸모없으니까. 쟤 죽여, 쟤 죽여, 쟤 죽이면 이겨! 아, 이거 죽여가지고 킬 터트렸어야 되는데. 텔 타줄게, 텔 타줄게, tel 타줄게. 와, 가. 서포터도 top으로 가셈. 자연스러운 라인 쌓고. 슬슬 트위치 이제 Q 쓰고 와가지고 딸피다, 킬 먹어야지 이러고 있죠? 냄새 났어. 트위치라 냄새 다 나. 아, CS 먹는 거 너무 재밌고. 나 이거 그냥 본 민다. 밀었다. 이렇게 쉽게? 아우, 아깝다. 괜찮아, 나는 이거 밀었으니까 소개의 목적 달성. 저 top으로 갈게요 이제. 지그시 텔각 보면 되겠다. 여기 님들 여기 싸울 준비해보세요. 나 텔됨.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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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했다. 간다고 했다. 간다. 간다고 했다. 너 미는 중. 나랑 라인도 안 해주면 제대 손해긴 함. 피오라 라인 클리어 워낙 빨라서 이제 한 명 왔네.
으흠 으흠 으흠. 약 보였다. <laughs> 방금 나의 실력을 너무 개방했는걸? <laughs> 안되겠다. 지금 이제 뭐라도 떴으니까 혼줄 좀 내주러 가자. 이거 안되겠다. 구슬로 응원할게! 카밀 여기 대기해봐. 궁쓸 준비. 어? 우와, 나 세탁한다. Stun! Oh yeah. 티모. <laughs> 아까 그 좀 추한 모습 좀 quadra로 상태시켰는데? 설마 없겠지? 밀었다. Go? 저거 잡으면 피참님들 쳐보셈! Stun. Help 해줄 사람! 좋아, 없어도 한 명은 잡고 가네. 나 세긴 하다잉. 님들 저 텔 있으니까 이제 봇 갈게요. 저 텔 있음. 저 텔탐. 어서와 야소. 피찬다. 그대로 바론 가지? 집까지 말고 밀자. 빨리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햇바론 빨리빨리 굴리는 게 좋아. Bottom 가야겠다. 저 이거 가져올 테니까 무리 no no. 오우씨, 놓칠 뻔. 끝나겠는데? 못 막겠는데 상대? 그냥 거기 바로 버프 주고 있으셈. 아, 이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피오라로 괜찮을까? 예, 가고 생각해보자. 딜러나 막 탱커 걸로 나오면 난리 나겠지? 잘 가용. 야소 끝. 뭐야 이거? 타워으로 나다. 카밀 노잼 게임 했네. 마지막 한타 못했네. 자, 이겼다. 스킨충 탈출. 오늘 포트나이트 한 9시나 10시쯤에 할 것 같아요. 저녁 먹고.